주민주권 원칙하에 농촌 우선, 지방자치 강화, 공공확대의 3대 기준을 명확히 세워져야 합니다. 그래야만 5국 3특 정책의 취지에 부합하는 실질적인 지방 분권과 국가균형 발전을 실현하고 시도민의 삶을 실제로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찬물도 급하게 먹으면 체합니다. 광주전남 통합특별법에는 지역 소멸을 극복하고 지역 통합의 목적에 부합하는 내용은 살리고 농촌 파괴, 식량 주권 위협 등 독소 저항은 제거해야 합니다. 현재 제출된 민주당 특별법안에는 무분별한 영농형 태양광을 허용하고 농지 규제를 완화하는 이 권한을 통합특별시장한테 부여하는 독소 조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난개발과 투기를 부추기고 결국 식량 주권의 핵심인 농지를 파괴할 위험성이 상당히 큽니다. 통합이란 이름으로 농지를 내주고 농민의 삶을 위협하는 독소 조항은 과감히 드러내야 합니다. 반면 지역 소멸을 막고 농어촌을 살리기 위한 농어촌 기본소득은 전면적으로 시행되어야 합니다. 전남의 인구 감소 지역과 시 지역의 읍면까지 포함해서 전면적으로 농어촌 기본소득은 확대되어야 합니다. 전남 그리고 광주의 미래를 좌우할 통합특별법안이 국회에서 속도가 아니라 제대로 심의할 수 있도록 진보당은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에 함께해 주신 분들 소개 먼저 드리겠습니다. 전국 농민의 총연맹 신임 의장님이십니다. 윤일권 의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전남 도의회 의원이신 진보당 박형대 의원님 모셨습니다. 예, 진보당 오미아 도의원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진보당 영광군 위원장이자 영광군수 후보 이석하 후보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럼 지역에서 올라오신 분들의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윤일권 전국농민회 총연맹 의장님부터 발언하시고요. 그 이어서 박형대 전남도의원님 발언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석하 지역위원장님과 오미아 도의원님께서 기자회견문을 차례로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윤일권 의장님 발언 듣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전국농민회 총연맹 의장 윤일권입니다. 제가 살고 있는 지역은 전라남도 순천입니다. 제가 면 단위가 인구가 3,000명인데요. 작년에 돌아가신 분이 한 80분 돌아가셨습니다. 네, 태어난 아기가 단 2명입니다. 이대로 간다 그러면은 농촌 지역 소멸 문제는 정말 말이 아니라 너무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 실시하고 있는 농어촌 기본소득 선별적인 시범 사업은 전면화가 돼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10년이 아니라 3년 내지 5년만 지나도 농촌 지역은 급속하게 쇠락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그래서 광주 전남 통합하면서 지금 법에가 지금 시행하겠다고 하고 있지만은 지급 액수랄지 지급 대상이 명확하게 지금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통합하는 과정에 전체 소멸 지역 농민들에게 그리고 액수도 15만 원씩 정확하게 지급해야 된다. 이것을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장항 출신 전남도의회 진보당 박형대입니다. 전남도의회에서도 전남광주 통합 관련해서 거의 매일 열띠게 토론이 되고 있습니다. 내일은 또 본회의가 개최되어서 그 자리에서 의견 청취의 건이 처리가 됩니다. 도의회에서 논의하면서도 그렇지만은 특히나 저희 지역의 경우 주민들이 전남 광주 통합되면은 좋은 것보다는 오히려 어떤 농어촌이 더욱더 축소되지 않겠냐는 우려가 굉장히 큽니다. 물론 정부에서는 공공기관 유치라든지 산업기관 유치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은 이것은 먼 이야기인 것이고 구체적으로 농어촌 기본소득만이 현재 지역 소멸을 대응하고 통합 시에 발생할 수 있는 지역 불균형을 해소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주장들을 진보당과 농민단체가 꾸준히 진행을 해서 다행히 이번 특별법안에 반영은 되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 특별법안이 그대로 유지되기를 다시 한번 강조하고자 이 자리에 마련한 것이고, 더불어서 독소 조항들이 있습니다. 농업, 농촌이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병들 수 있는 이런 독소 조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리 특별 법안이 여러 가지 광범위하게 있더라도 중요한 부분들에 있어서는 밀도 있는 심사가 필요해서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기자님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기자회견문 낭독을 해드리겠습니다. 농어촌 기본소득 전면 시행하고 농지파괴 독소조항은 삭제하라. 농어촌 기본소득 전면 시행하여 전남 광주 통합특별시는 균형발전의 선도지역이 되어야 한다. 전남 광주통합특별시 설치를 위한 특별법안이 국회에 제출되었다. 국가균형발전과 호남권 새로운 성장동력 마련을 목표로 하는 전남광주 행정통합이 현실화되고 있다. 전남광주 지역민의 지지와 열망 그리고 이재명 정부의 전폭적 지원 의지가 결합됨으로써 7월 출범이 가능하게 된 것이다. 반면 행정통합 과정에서 가장 많은 우려점은 광주 중심, 도시 중심이 심화되어 농어촌 지역 소멸이 가속화될 것이라는 지적이었다.
이미 순천시, 나주시, 여수시 등 도농 복합도시 통합과정에서 농어촌 지역이 붕괴되는 현실을 목격한 지역민의 입장에서는 당연한 문제의식이다. 이에 진보당과 농민단체는 지역 균형 발전과 행정통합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농어촌 기본소득이 전남, 광주 지역 등 지역 소멸 위기 지역에 전면 시행돼야 한다고 주장해왔다. 현재 통합 대상 지역인 전남 광주에서 농어촌 기본소득은 신안군과 곡성군에서 시범사업으로 올해부터 제한적으로 시행하고 있지만 통합특별시가 출범하면 16개 인구 감소 군 지역과 시 지역 중 인구 감소 읍면 지역까지 확대해야 한다. 농어촌 기본소득 전면 시행에 대한 주장은 정치권과 지역민의 광범위한 공감대를 형성했고 특별법안 323조에 반영되어 추진 근거가 마련되었다. 환영할 일이며 이 내용이 국회 심의 과정에서도 원전히 유지되고 오히려 강화되어 통합특별시 출범으로 지역 소멸 대응과 균형 발전에 신기원이 마련되기를 기대한다.
더불어 특별법안 중 농어촌 파괴를 조장할 수 있는 독소 조항들이 있어 재논의가 필요한 부분이 있다. 영농형 태양광 조항은 난개발과 농지 투기를 조장하고 진짜 농민을 농토에서 내쫓는 일이 발생할 수 있는 위험한 내용이다. 재생에너지 사업은 공공개발을 중심으로 자연과 공동체의 조화 속에서 이루어져야 정의로운 것이지 무조건적 확대는 결국 자본의 이익만 가져올 것이다. 또한 농지 관련 부분도 재생에너지 사업이 난개발과 연동되어 농지 파괴를 조장할 수 있는 내용이다. 농업진흥지역 지정, 농지의 전용 허가, 간척지 이용에 관한 부분을 통합특별시장에게 허용했을 때 국가적 농지관리 질서가 무너지고 농지의 무분별한 개발을 열어줄 수 있게 된다. 결국 농업의 중심 호남의 위상은 하락하고 식량 주권을 위협할 수 있다. 찬물도 급히 먹으면 체한다. 국회는 이러한 부정적 내용에 대해서는 농민단체 및 관련 기관과 충분한 논의를 거쳐야 한다. 전남 광주 통합특별시 설치는 이제 국회에 달렸다. 큰 방향에 대해 동의하고 다양한 내용들을 대충 심사해서는 안 된다. 농어촌 기본소득 등 약되는 조항은 살리고 농지 파괴 등 독소 조항은 골라내는 밀도 있는 법안 심사를 기대한다. 2026년 2월 3일 진보당 국회의원 전종덕, 전국농민회 총연맹, 진보당 전남도의회 의원 박형대 오미화, 영광군 지역위원장 이석하. 감사합니다.
네, 오늘 기자회견이 끝나고 나면 행안위에서 법안이 논의될 예정이기 때문에 행안위 위원들과 위원장님을 포함한 위원들과 지역구 국회의원들을 만나 뵙고 우리 지역민의 목소리를 전달할 예정입니다. 약이 되는 부분은 살리고 독이 되는 부분은 드러내서 광주전남 통합특별법이 취지에 맞게 제대로 법안이 심사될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